Expiration 만료, 만기. EX가 out, 여기서 XPIRE SPIRE로 봐야죠. 그래서 breathe, 그러니까 바깥으로 숨을 몰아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시간이 다 돼가는구나, 가쁘구나, 만료, 만기. Maneuver 이동시키다, 움직이다. MAN은 손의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 UVR over로 보면 내 손으로 전반적으로 다 작전 조작까지 하고 이동까지 시키다. Coming 다가오는, come이 오다죠. Damaged DAM이 오면 손실을 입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상된, 손해를 입은. Prevent 무엇을 막다, 예방하다. Pre가 앞에 있다, vent 오는 거죠. Vent 그러니까 오는 앞에 서서 진행을 막는 거죠. Power 전력, 전기. PO가 들어가면 힘을 나타내죠. 그래서 힘 있는 전기. Chemical 화학 제품. Chemi 자체가 이집트어 그 연금술에서 온 거죠. 그래서 그 화학 제품. Minimize 최소화하다, 축소하다. 미니는 작은 거죠. 그래서 작게 만드는 거니까 축소하다. Complaint COM 모두가 plain 평평하게, 그러니까 공평하게 해달라고 불평하다. Deal 처리하다, 거래하다, 명사까지. 딜러 아시죠? 그래서 딜러가 카드를 돌면서 거래하는 모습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Argumentative 논쟁적인, 논쟁을 좋아하는. 이거는 신화, 그리스 신화에서 온 건데 그 아르고스라는 괴물이 100개의 눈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잘못을 다 따지면서 싸우는 게 argue예요. Appropriately 적절하게, AP는 방향, proper가 맞춰진 이라는 의미니까 그 방향으로 맞춰져서 적절하게 하는. Respond 응답하다, RE가 back, respond가 약속, 다시 내가 응답하는 거 약속할게, 응답하다. Infuriate 화나게 하다, 격분시키다, 이는 아니고 fury가 들어가면 분노, 격분이라는 의미인데 안에 분노가 치미니까 격노한 거죠. Courteous 예의 바른, court가 들어가면 정원, 울타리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울타리 안에 있는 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예의가 발라야겠죠. Satisfaction 만족. 그래서 satis는 enough 충분하니까 충분하게 FAC 만드니까 만족이죠. Inconvenience, convenience가 편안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in이 이제 not의 의미인데 con 모두가 ven 오니까 편안했었는데 in 오지 않으니까 불편한 거죠. Complete 완료하다, 완성하다. com은 강조, ple는 fill 채우다니까 완전히 채워지니 완성된 거죠.
Specific 구체적인, 명확한, spec은 보다고 fic는 만들드니까 볼 수 있게 구체적으로 만들었으니 명확한. Return, Re가 again, turn이 이제 뒤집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다시 방향을 뒤집어서 돌아온 것이니까 반환하다, 반송하다. Replace, Re가 back, place는 위치죠. 그러니까 내 뒤를 차지하니까 교체. Presentation 발표, present가 제시하다죠. 그러니까 모두 모아진 의견을 제시하는 자리가 발표. Evaluation, E가 out, value는 가치죠. 그래서 밖으로 드러난 가치를 평가하다. Confident 확신하는, 자신 있는, con이 together, fid가 믿다죠. 그러니까 모두가 믿을 정도니까 확신하는, 자신 있는. Cause, cause는 reason, 이유란 의미예요. 그래서 이유를 만드는 것이니까 초래하다. Commentary 하면 해설, 실행, com은 모두, ment는 마음이죠. 그러니까 모두 마음에 두고 있는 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설. Notification 통지, not는 표시하다 또는 알게 하다라는 의미고 fic가 만들다니까 알게 만드는 것이 통지. Apologize 사과하다. Sorry 하는 것보다 더 이제 공식적인 표현이죠. 정중한 표현. APO가 멀리 떨어지다고 log가 language 말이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말. 그러니까 원래 의미와 떨어져 있는 말이 변명이죠. 그 변명이 결국 사과죠. Interact, inter가 between, act가 행동하다 라는 의미니까 사이에서 행동하는 게 상호작용하는 거. Certain, 확신하는, 확실한, cert가 들어가면 채로 거르다 라는 의미죠. 그래서 채로 거르게 확신할 정도로 계속 거르는 거죠. Commitment, 헌신, 전념, com은 together, mit는 보내다 라는 의미니까 그리고 여기선 내 의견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코스 한 과정에 같이 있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모두가 같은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이 방향으로 전념하자, 헌신하자라고 하는 거죠. Applaud, 박수를 보내다, 칭찬하다. AP는 방향, PLUD는 그 옛날 새가 날개 부딪히는 소리라고 했죠. 그래서 그게 박수 친 소리랑 비슷하다. 보통 행사할 때 새를 날려 보내니까. Biography, 약력, 전기, BIO가 들어가면 life, 삶이고 graph는 쓰다니까 전기를 쓰는 거죠. 생애 전기. Critical, 비판적인, 중요한, 위기의, CRI가 separate의 의미예요. 그래서 무기, 내 무리랑 떨어져 있으니까 위기죠. 중요한 순간 비판적일 수밖에 없겠죠. Depend on, 달려있다, 의존하다. Depend가 자동사고 on 전치사를 취하죠. De가 down, 밑에 pend 달려있으니까 그 달려있는 줄에 의존해야겠죠.
Combine 결합시키다, COM이 together, BI가 들어오면 two의 의미죠. 두 개 모두 결합시키다. Priority 우선권, 우선사항, PRI가 before의 의미, OR이 라틴어 비교급이죠. 더 우선하는 우선권, 우선사항. Observe 관찰하다, 주시하다, 준수하다까지. OB가 on의 개념, 가까이 붙어있는 거죠. Serve가 지키다니까 가까이서 서로 지켜보면서 그 조직을 이어나기 위해선 법 준수까지 해야겠죠. Defective 하면 결함이 있는, D가 away, FAC는 만들다니까 원래 생각했던 질과 떨어지게 만드는 거니까 결함이 있는. Reflect 반영하다, 나타내다, RE가 against 반항해서 reflect가 구부리다니까 원래 생각과 반대로 나타나는데 이 반대로 하는 부분에서 이게 그대로 복사되는 거니까 내 마음을 반영하다까지 되는 거예요.